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군뜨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다뤄볼 주제가 바로 기수예요. 쌤, 부사관에도 기수가 중요한가요? 네, 저는 좀 다른 측면에서 좀 여러분 접근을 하려고 하는데, 바로 장기 복무 심사에 기수가 영향을 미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지금 공군부사관 같은 경우는 5월 중순에 시험을 봐요. 5월 중순에 시험을 봐서, 자, 일단 241기, 지금 돌아올 241기 일정부터 좀 안내를 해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모집 요강은 언제 나오냐면 4월 중순에 있습니다. 그리고 필기시험은 언제냐면 5월 중순에 있어요. 그 다음에 1차 합격은 6월 달에 있겠죠. 그래서 이제 1차, 네, 그래서 2차 같은 경우는 면접을 보고, 그다음 최종 선발 언제 있냐면 최종이 이제 조금 늦어요. 9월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선생님 입대를 언제 해요? 자, 입대는 여러분 최종 발표 나오고 한 2, 3주에 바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빠르면 9월 말 아니면 10월 초에 이제 아마 입대를 할 거예요. 자, 입대를 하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 임관이 중요한데, 임관은 공군 같은 경우는 13주 훈련이세요. 그래서 13주 훈련을 마치면 이제 2022년 1월 1일자로 임관을 하게 되는데, 자, 이 임관 날짜가 조금 중요하긴 합니다. 자, 볼게요. 일단 여러분들 기수가 이게 바로 첫 기수거든요. 첫 기수. 네. 그러니까 1월 1일에 임관하는 241기가 첫 기수인 거고요. 훈련을 들어가는, 그러니까 훈련을 일찍 들어갔다고 해서 훈련이 들어가는 연도가 처음 기수를 뜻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임관하고 나왔을 때 그 해가 가장 빠른, 그러니까 연도에서 가장 빠른 새해 첫 달에 여러분들 임관하는 그 기수가 첫 기수이기 때문에 훈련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 훈련은 9월이나 10월에 말 들어가는 거면 거의 마지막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훈련이 마지막에 들어가는 기수가 결국 첫 기수가 되겠네요. 왜냐하면 12주, 13주 훈련을 마치고 임관을 하게 되는 거니까. 네, 그래서 여러분 기수가 좀 중요한 이유, 좀 첫 기수에 대한 의미를 여러분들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2022년에 1년차가 되는 거죠. 여러분 들어가시면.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2023년에 2년차가 되는 거고요. 3년차, 4년차가 되는 2025년에 복무연장 1년을 할 것인지 이때 복무연장을 하셔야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2026년 5년차가 되면 장기복무 선발 발표가 이때 이루어지는데, 보통 언제 이루어지냐면 4월이나 5월쯤에 발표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되면, 선생님 그러면 장기복무 선발을 위해서 필요한 요소를 알아볼게요. 자, 요소를 여러분들 근무평정, 이 근무평정은 여러분들 지휘관께서 여러분들한테 주는 점수예요. 네.
점수, 그러니까 군 생활을 얼마나 잘했느냐, 매해마다 주는 점수를 평균을 내가지고 여러분 점수를 매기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러니까 여러분 같이 준비하는 동기생들보다 점수가 높은 게 유리하겠죠. 그 다음에 교육 성적은 여러분들 뭐냐면, 여러분들 이제 진주에 있는 공군 교육사령부에서 교육을 받았던 거, 그거 성적이 들어갑니다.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 교육받을 때 특기 배정을 받잖아요. 특기 배정을 받으면 특기 학교를 또 들어가요. 여기에서 여러분들 받았던 성적이 들어가는 거니까 사실 근데 비중이 낮습니다. 좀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 얘가 거의 전체에서 30% 굉장히 많이 차지하고요. 교육 성적은 거의 5% 내외예요. 네, 기술 자격 5%, 봉사활동도 5%, 상훈도 5%, 얘가 거의 여러분 10%에서 20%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근무 평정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체력 검정 그 다음에 중요하고, 나머지 이제 여러분 자력이라고 하거든요. 여기에 이제 봉사활동, 그 다음에 상훈은 뭐냐면 여러분 군생활 4년 동안 하면서 이 상장 받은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 군대 내에서 상장을 또 여러분들 주거든요. 그래서 그 상장, 표창장 같은 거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바로 기술 자격인데, 자, 제가 이제 말한 기수가 중요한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어떤 거냐면 아까 우리가 봤던 요거 있잖아요. 나는 1년차가 2022년에 바로 들어가자마자 되는데 241기와 242기, 243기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241기는 1월에 임관하고요. 241기는 거의 한 3, 4개월 후엔 5월에, 243기는 이제 후배가 되겠죠. 9월에 임관하는데 이 세 기수가 한 1년에 같이 장기 복무 선발로 들어가요. 맞죠? 자, 그러면 나는 이 친구보다 거의 4개월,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보다는 거의 8개월을 시간을 번 셈이에요. 오케이. 이 친구는 9월에 들어왔지만 같은 2026년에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손해를 볼 수 있어. 어떤 면에서 손해를 볼 수 있을까요? 뭐 근무평정이나 이런 데 손해보는 건 아니고 요 부분, 자력. 봉사활동 상훈 기술 자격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나는 얼마나 벌었다? 8개월 정도 벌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 그럼 8개월 시간 왜 큽니다. 왜냐면 여러분 1년차 때는 이렇게 자격증이나 이런 거 준비할 시간이 녹록치가 않아요. 그래서 보통 1년차 때는 적응하고 한 2년차까지는 좀 적응을 많이 하는 편이고, 이제 3년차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자기 개발이나 이제 여러분들 이제 자력 관리를 좀 하기 시작하는데, 아무래도 이 8개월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죠. 쌤이 예를 들어 쌤 동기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기능사나 아니면 산업기사 있잖아요. 보통 필기가 있고 실기가 있잖아요.
필기를 준비를 했는데 합격을 했어. 근데 실기 보지 못하고 이미 장기 선발이 넘어간 거예요. 자, 실기를 봐야 합격이 되죠. 최종까지. 그런데 실기를 보지 못하고 그냥 장기 선발로 넘어간 친구도 있어요. 그러면 자격증을 제출할 수가 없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서 선생님, 봉사활동은 뭐예요? 봉사활동은 여러분 헌혈이나 그 다음에 지역에서 봉사활동을 하면 점수를 주는데 시간별로 줘요. 점수를. 그러니까 10시간을 하게 되면 몇 점, 그 다음에 20시간을 하게 되면 몇 점 이렇게 주는데 1년에 고정적으로 한 20시간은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8개월이란 시간을 벌었다는 면에서 굉장히 유의미한 차이가 벌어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여러분 봤을 때 이번 2021년 그 다음에 이번 5월 시험에 있는 241기가 정말 중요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다른 기수도 여전히 들어가면 너무나 좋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번에 좀 선생님 저는 네, 여러분 학생들이 이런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 선생님 저는 이번에 준비가 잘 안 됐어요. 그래서 이번엔 시험 삼아 보고 저는 다음 기수에 준비를 할게요. 이렇게 하는 친구 많이 있거든요. 근데 저라면 이번에 정말 좀 사활을 걸고 준비를 하셔가지고 이번에 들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기수 차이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241기에 들어가는 게 훨씬 중요하시죠. 좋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 좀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뭐 학생들 여러분들 선생님 뭐 수업이나 이런 관련해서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15문제로 끝내는, 하루에 15문제로 끝내는 요 우리 4주 완성 프로젝트를 지금 시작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15문제씩 꼬박꼬박 30일. 자, 15문제씩 꼬박꼬박 30일 풀면 450문제를 풀 수 있잖아요. 450문제에 간부선발도에 나오는 모든 패턴들을 다 넣어서 여러분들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리가 가까운 친구들은 현장 수업, 거리가 좀 먼 친구들은 인터넷 강의로 지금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서 아래 나간 핸드폰 번호로 혹시 수업 궁금한 친구들은, 문의할 친구들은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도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